프로축구 K1, 야, 열기가 대단합니다. 전북과 울산 경기 표가 완전 매진됐다는 거 아닙니까? 야, 두 팀 대결. 지금 1등과 3위, 그리고 현대가 더비, 뭐 많은 수식을 갖다 붙이더라도요, 이만큼 축구 팬들이 왜 큰 관심을 가질까요? 그래서 제가 프로축구 역사를 살펴봤어요. 양팀 간의 역대 전적을 보니까 44승 30무 42패. 거의 비슷하죠. 자, 근데 두 경기 차이로 지고 있는 팀이 어딜까요? 자, 축구를 아시는 분들, 저도 이 기록 찾아보면서 알았어요. 두 경기를 앞선 곳은 울산입니다. 전북 입장에서는 홈에서 꼭 이겨서 1위 승점 3점을 벌어가지고 35점으로 도망갈 생각도 물론 하긴 하겠습니다만, 제 예고를 본다면 지금 역대 전적에서 두 경기 지고 있는 거 한 경기로 좁히자. 아마 이런 파이팅 스피릿를 끌어올리는 그런 하나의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북 12경기 지금 연속 무패죠. 8승 4무. 울산도 대단해요. 자, 울산은요, 최근 3승 3무입니다. 5월달에 무패를 기록하고 있어요. 울산이 좀 부진했었죠. 초반에 좀 불안했고, 근데 5월달에 성적을 보니까 3승 3무. 이 기세면 원정 가서 전북도 꺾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겠죠. 그러면 전북은 지난 경기 때 물론 기운이 빠진 대구를 4대0으로 이기긴 했습니다만 전진우 선수 한 골과 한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죠. 전진우 선수 어떻게 됐어요? 경기 중에 부딪혀가지고 눈이, 애들 표현대로 하면 눈탱이 밤탱이가 됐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드리블을 해서 수비수를 해치고 들어가가지고 골을 넣고 또 한 개의 어시스트를 했어요. 자, 두 팀의 대결에는 스타가 있죠. 지금 얘기했던 전진우 선수 11골입니다. 대구와 경기 때 한 골을 보탰죠. 그러니까 주민규 선수보다 지금 한 골 앞서 있어요. 전북도 스타가 있어요. 8골을 넣은 지금 에릭 선수 득점 순위 3위입니다. 에릭은 단신입니다. 물론 전진우 선수가 훨씬 크죠. 근데 양 팀의 대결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거스 포엣 감독과 김판곤 감독의 전술적인 특징입니다. 자, 거스 포엣 감독 포백 라인 노련한 선수를 구성을 해서 존 디펜스로 상대의 공격수를 스폰지처럼 그냥 물을 흡수하듯이 흡수해가지고 골문에서 슈팅을 못하게 만드는 거스 포엣 감독의 실리축구는 지금 완전히 꽃이 만개한 상태입니다. 안정된 수비가 있다는 것이죠. 자, 울산은요, 전북에게 유독 강합니다. 앞서 제가 역대 전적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지난 5년 시즌 첫 경기 3월 1일 날 있었는데 루빅손 선수의 패스를 받아서 미드필더를 보는 보야니치 선수가 골을 터뜨려서 올 시즌 벌써 한 게임을 이겼단 말이에요. 이겼던 자신감을 갖고 김판곤 감독은 키가 작은 에릭 선수를 포함을 해서 세밀한 패스워크로 틀림없이 전북의 존 디펜스를 허물 전략을 갖고 나올 겁니다. 자, 현대가의 더비 그리고 전주성은 이미 표가 매진이 됐다고 그러는데 신문선의 입중계를 통해서 지상파에서 중계하는 것과 전혀 다른 뒷담화 그리고 과학적인 분석 그리고 양팀의 전술적인 특징을 전문가적 시각에서 풀어서 아주 재밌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문선의 골이에요. 구독 그리고 예약 그리고 좋아요 꾹 눌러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자, 17라운드 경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